위대한 사람들입니다.
할 거면 제대로 해봅시다. 이재명! 이재명! 이재명!
여러분, 이렇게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우리 캠프에서 이재명 후보가 말이 많아가지고 자꾸 말꼬투리 잡히는데 이렇게 써놓은 것만 읽어라. 10분 동안 읽고 그만둬라고 하는 게 캠프의 지침인데 여기서도 지금 째려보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저는 여러분과 이렇게 눈 맞추고 얘기하다가 서툴리면 딴 얘기도 좀 하고 그렇게 하고 싶어요. 할 말을 했는데 꼬투리를 잡으면 꼬투리 잡는 사람이 잘못이지, 그 나쁜 사람이지. 할 말한 꼬투리 잡힐 수 있는 말을 한 제 잘못입니까?
이재명!
제가 여기 자영업 하시는 분들 많은데 대한민국 자영업자가 얼마나 어렵습니까? 이 자영업자들한테 세상에 다른 나라는 IMF 극복할 때 그 비용을 다 정부가 빚내가면서 정부 빚으로 국가 부채로 다 책임지고 다 지원을 해줬잖아요.